네, 엠티 세븐을 소개해 주실 김설아 과장님께서 MT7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LS엠트론 트랙터 마케팅 팀의 김소라이고요. 저희 MT7 모델 같은 경우는 어, 몇 가지 주요하게 변경된 점이 있는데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요 앞으로 오시면요.
네.
요거는 지금 백이 마력이고요. 농업도 그 엔진 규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환경 규제 때문에 그 기존의 티어 포 엔진에서 스테이지 파이브 엔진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똑같은 브랜드의 에프피티 엔진을 활용하긴 하지만 어, 스테이지 파이브를 적용한 네, 에프피티 엔진을 탑재를 했고요. 어, 전반적으로 후드 디자인이 많이 변경이 됐습니다. 엘이디를 다 적용을 했고요. 어, 센터마크고요.
이게 엠티 포에 들어간 디자인을 패밀리 룩으로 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엠티포랑 굉장히 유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좀 더 세련되고 날렵한 느낌이 많이 들고요. 네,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에어 컴프레셔가 있어요. 그래서 어, 제품을 다 사용하시고 나서 저희는 이제 농업용이다 보니까 흙이나 먼지가 많이 들어옵니다. 그럴 때 저 에어건을 통해서 흙이나 먼지를 불어서 활용하실 수 있도록 열어놓고요. 에어건을 이따가 네,
네. 이따가 안에서 실내는 확인하도록 하고요. 뒤쪽에 유압장치 한 번만 설명해 주겠습니다.
네. 어, 저희가 그 트랙터는 뒤에 작업기를 부착을 해서 활용하는 거기 때문에 뒤에 굉장히 다양한 작업기를 부착을 합니다. 그래서 어, 작업기 탈부착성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희가 상부링크가 원래 이렇게 돌리는 수동으로, 수동형으로 돼 있다가 이번에 이제 유압식을 적용을 했습니다. 유압 실린더를 적용을 해서 어, 혼자서도 쉽게 탈부착하실 수가 있고요. 어, 후크 타입, 이렇게 볼 타입이었는데 이런 후크 타입을 적용을 해서 한 번에 탁 걸릴 수 있도록 이 부분과 이 아래 부분, 그리고 이제 피티오를 사용하는 작업기의 경우는 이 피티오까지 이렇게 어, 작업기를 부착을 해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수평 제어라는 걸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 수평 제어라는 기능은 어, 아무리 굴곡이 있는 땅이더라도 어, 거기에 맞게 뒤에 작업기는 수평으로 유지해주는 그런 기능인데요. 어, 일정하게 평평하게 유지를 해야 나중에 모 같은 거를 심었을 때 모가 뜨거나 가라앉지 않고 일정한 높이로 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평 제어 기능이 굉장히 중요한데 국내에 어떤 기업과 견주어봐도 부족하지 않을 수평 유지율을 자랑을 합니다. 이번에 시험 결과 그렇게 나왔고요. 그래서 이번에 사용을 해보시면 확실히 달라졌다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실내 한 번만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어, 서스펜션이 있고요. 의자에.
네.
그 다음에 저희 늘 말씀드리지만 엔진을
버튼 시동으로.
네, 버튼 시동으로 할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주요한 기능들을 이제 한 곳에 모아놨는데요. 팔걸이에 모아놨는데요. 어, 그 중에서 이 자동 변속 기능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어, 부하가 차면 자동으로 단수가 떨어지고 부하가 좀 없으면 자동으로 단수가 올라가는 자동차에 있는 그런 변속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뒤쪽에 보시면 패널 쪽에 여기 클러치랑 브레이크 연동 제어 버튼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클러치는 어, 브레이크만 밟는다고 완전히 멈추진 않거든요. 클러치를 꼭 같이 밟아줘야 되는데 멈추기 위해서는 이 버튼을 누르면 브레이크만 밟아도 멈춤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베일을 상하차 하시거나 이럴 뭐 단순 반복 작업을 하실 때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라고.
원래는 이제 클러치를 계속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 이래야 되는데 브레이크만 밟아도 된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왼쪽 무릎이 되게 아파하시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국내 업체에서는 최초로 네, 이 기능을 적용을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레버도 간단하게 뭐 설명해 주시면, 네.
네, 요거는 유압 레버고요. 이거는 이제 로더 조이스틱이라고 해서 로더를 장착을 하면 그거를 이제 뭐 작업을 하는 로더를 흙을 푸고 이동하고 뭐 이런 역할을 하고요.
네. 네.
여기는 뒤에 혹시 그 밸브가 네 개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거에 대해서 다 색깔별로 있어요.
네.
그거를 유압을 넣어주는 그런 작업기들이 있거든요.
네. 엠티 세븐에는 총 네 개의 유압 밸브가, 엠티 포가 몇 개 가죠?
네, 맞습니다.
세 개 들어가 있고, 엠티 세븐은 네 개가 들어가 있고, 네.
개 있고요. 세 쌍입니다. 네. 네, 네 쌍입니다. 네.
하고 그 위에 그 컴프레셔 한 번만, 네.
네, 맞아요. 컴프레서 저 있고요.
네. 업계 최초로 들어갔다는.
네, 저희만 가지고 있고, 아, 깜짝 놀랐어요.
네. <laughs>
네. 그래서 매우 더운 날씨인데, 네.
네.
먼지 털거나 이럴 때 유용하고, 여기 내부에 이렇게 먼지가 쌓였을 때도 쓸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깨끗이 네.
사실 트랙터가 저희가 엠티 포 때 한번 뵙고 엠티 세븐 두 번째 뵙는 건데, 사실 컴프레셔가 저희는 다 있는 줄 알았어요.
네, 이 모델에만 네,
근데 이 모델에만 있고, 그러니까 다른 경쟁 브랜드에도 없는, 네, 컴프레셔가 있고, 그리고 저희가 보면서 신기했던 게 뒤에 냉장고가 있어요.
없습니다. 네. 네, 냉온장고가 있습니다.
네. 엠티 포 때는 못 봤던 거라
네, 냉온장고가 있고요. 여기 냉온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원을 연결을 해서 더울 때는 냉장고로 쓰시고 어, 추우실 때 나갈 때는 온장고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냉장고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엠티포에 사실 이 디스플레이 모니터가 없었잖아요.
네, 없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있고요.
네.
어, 시동을 켜서 보여드려야 네.
어, 그거는 제가 따로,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업계에서 가장 큰 모니터를 채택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작업 상황이나 또 운전 중에 좀 심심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 뭐 디스플레이 이런 것들이 잘 갖춰져 있고, 뭐 디엠비도 되고요. 네.
어, 그러면 디엠비를 보면서도 할 수 있고, 네.
네, 근데 이제 위험하시니까, 네.
아, 네, 그럼요. 네, 운전이랑 똑같이, 네, 작업 중에는 디엠비를 보면 안 되지만 디엠비도 가능하다 라는 게 있고, 그리고, 그리고 이게 자율주행이 가능하잖아요.
네. 네, 가능하다. 네, 라디오도 되고요. 네, 맞습니다.
네네, 자율주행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어, 자율주행은 자율 작업이라고 많이 하는데요.
네네.
저희가 이제 별도의 핸들 조작이나 작업기 조작 없이 자율적으로 작업이 되는 기능을 자율 작업이라고 저희가 하고요. 어, 단계가 있습니다. 단계가 있는데 국내 업체들은 대체로 이 단계까지 지금 기술 개발이 완료가 됐고 양산이 되고 있고요. 어, 저희도 이 단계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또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 점 오 단계 장애물 감지하는 그런 기술력까지 지금 보유는 하고 있고요. 양산 일정은 어, 내년 어, 삼 분기 정도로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설명 감사드리고요. MT7 이제 좀 내려가서 좀 더 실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작업을 직접 해보시면 또 다르실 거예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